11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전도서 1장 12절부터 18절입니다. 오늘 묵상 나눔에 들어가기 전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부터 12월 3일까지 태국 치앙마이 지역의 신약교회 회복 강의를 일주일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2월 3일까지는 묵상 나눔 방송을 할 수가 없겠습니다. 스스로 묵상을 하시고, 그리고 12월 4일부터 묵상 나눔 방송을 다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많은 양해를 해주시기 바라고, 또 이 묵상 나눔 방송을 주변에 들어야 할 분들에게 전하고, 그리고 방송을 들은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줄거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통치자인 솔로몬, 오늘 본문에는 전도자라고 나와 있죠. 이스라엘의 통치자인 솔로몬, 전도자는 누구보다 지혜로운 사람이었지만 지혜의 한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혜의 한계를 경험한 솔로몬은 지혜도 헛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 12절 13절에 보면 예루살렘의 왕인 전도자 솔로몬은 지혜로 세상을 살피는 일이 하나님이 왕인 자신에게 지어주신 수고라고 했습니다. 솔로몬은 통치자로서 백성의 안녕과 풍요로운 삶을 위해 하늘 아래에서 일어나는 온갖 일을 알아내려고 힘썼습니다.
더 많은 수확을 위해 자연의 이치를 알아야 하고 적의 침략을 막아내려면 방법을 개발하고 군대를 효과적으로 조직해야 했습니다. 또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백성의 온갖 삶의 모습과 세상의 이치를 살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솔로몬은 누구보다 많은 일을 경험하고 누구보다 많은 지혜와 지식을 쌓았다고 자부할 수 있었다고 13절, 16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전도자 솔로몬에게도 내린 결론은 허무였습니다. 허무. 그 모든 것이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전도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얻으려고 애쓰는 사람에게는 번뇌와 걱정만 있다고 14절, 18절에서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교훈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거기 12절, 13절에 보면 하늘 아래 일어나는 온갖 일을 살피는 일, 온갖 일을 살피는 일, 이것은 통치자에게는 짐이다. 통치자의 짐이다. 이 짐은 만물을 다스리라는 명령을 받은 여러분들과 나에게도 감당해야 할 수고이기도 하고 짐이기도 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무대고 모든 일은 하나님 뜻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의 지혜에만 집착하지 말고 하늘의 뜻을 구하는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만 합니다. 하늘 아래에서 온갖 일을 살피는 것이 우리들의 수고요, 우리들의 짐이라는 것은, 그것을 깨달았다면 만물을 다스리라는 명령을 받은 우리가 잘 하늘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을 살펴서 지혜롭게 살아야 되는 것이죠. 거기 통치자에게도 그것이 수고의 짐이요, 또 일반적인 우리들에게도 바로 감당해야 할 수고요 짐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무대고 모든 일은 하나님의 뜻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땅의 지혜에만 집착하지 말고 하늘의 뜻을 구하는 겸손한 태도만 가진다고 하면 우리는 하늘의 뜻을 구하는 것과 동시에 이 땅에서 일어나는 일이 이해가 되어지고 그리고 지혜롭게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14절부터 18절입니다. 전도자는 자신의 수고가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헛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굽은 것을 펼 수 없고 무한의 영역을 셀 수 없는 자기 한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한계를 발견하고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첫걸음이 시작됨을 고백했습니다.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인간의 오만이 창조 세계를 망가뜨립니다. 마찬가지로 나의 지나친 확신과 자신감이 일을 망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굽은 것을 펼 수 없고 무한의 영역을 셀 수 없는 한계적인 존재다. 자기 한계를 깨닫고 자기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할 줄 아는 자. 자기 한계를 깨달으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겸손의 태도가 자연히 생기게 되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거는 오만이요, 교만이죠.
지나치게 확신하고 지나치게 자신감이 있는 것도 이게 오만입니다. 그러므로 망칠 수가 있습니다. 일도 망치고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 지식과 지혜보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